안녕하세요. 피트 선배에서 공부해서 이번에 동덕여대에 합격한 김태은입니다. 제가 피트 선배를 선택한 이유는 피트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모여있는 관리형 독서실의 느낌이었기에 피트 선배를 선택하였습니다. 학원 현강을 들을 때 느낄 수 있는 장점은 수험생들의 열띤 분위기를 직접 느낄 수 있고 강사에게 직접 질문을 할 수 있다는 점이라 생각합니다. 하지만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양의 진도를 나간다는 점이 큰 단점이라 생각합니다. 모르는 부분이면 진도를 따라가기에 급급해서 놓치는 경우가 있고, 그래서 고민을 하던 와중 피트 선배를 알게 되었습니다. 피트 선배에서는 수험생들의 전반적인 분위기도 느낄 수 있었고, 모르는 부분에 질문 해결이 가능했고, 마지막으로 인강과 자습을 통해 자기만의 페이스로 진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피트 선배를 고르게 되었습니다. 저는 질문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. 인강으로 공부하다 보니 잘 모르겠는 부분의 해결이 저에게 제일 큰 문제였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는 계속 질문을 할 수 있으니 그런 부분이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. 제가 아침잠이 너무 많아서 잘 못 일어나는 편인데 늦을 때마다 전화를 주셨기에 그런 압박감 덕분에 제 시간에 오는 부분도 너무 도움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서 쓸 때 어느 학교를 써야 하는지도 꼼꼼하게 상담해 주셔서 끝까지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 저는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꾸준히 요가를 다녔습니다. 수험 기간 동안 체력이 너무 떨어지는 게 느껴져서 운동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특히 시험이 여름이기도 하니 체력 소모가 더 커서 힘든 부분이 생겼기에 운동을 조금씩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남은 시간 지치지 말고 멘탈 관리, 몸 관리 잘하셔서 합격하시길 기원합니다.